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카메룬 대 세르비아, 대한민국 대 가나 이렇게 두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알 자노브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G조 카메룬과 세르비아의 대결입니다. 먼저 카메룬은 현재 G조에서 1패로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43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무 3패, 평균 득점 1.21, 평균 실점 1.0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룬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안드레 오나나를 시작으로 누후톨로, 니콜라스 은쿨루, 장샤르 카스텔레토, 콜랭페를 포백으로 두고 마르탱 옹글라, 사무엘 이브 그웻, 프랑크 잠보 앙귀사를 이선에 칼토코 에캄비, 막심 추포모팅, 브라이언 은베모를 전방에 세우는 4-3-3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장샤르 카스텔레토가 7.13, 프랑크 잠보 앙귀사가 6.89, 마르탱 옹글라가 6.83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카메룬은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하는 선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세르비아는 현재 G조에서 1패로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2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승 1무 1패, 평균 득점 1.90, 평균 실점 1.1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세르비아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시작으로 니콜라 밀렌코비치, 밀로스 벨코비치, 스트라이냐 파블로비치를 3백으로 두고 안드리아 지브로비치, 사샤 루키치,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필립 물라데노비치를 3선에, 두샨 타디치를 2선에, 두샨 블라호비치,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를 전방에 세우는 3-4-1-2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7.65, 니콜라 밀렌코비치가 7.13, 안드리아 지브로비치가 6.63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세르비아는 부상으로 인해 필립 코스티치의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카메룬은 조별리그 첫 번째 스위스와의 경기에서 0대1로 패배했습니다. 경기는 카메룬이 점유율 49%를 가져갈 정도로 어느 한 팀으로 치우치지 않고 팽팽하게 진행됐습니다. 또한 스위스보다 많은 5회의 유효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스위스 골키퍼 얀조머가 잇따라 선방을 하면서 아쉽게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카메룬의 운이 좋지 않아 패배했지만 경기력은 훌륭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20년 만에 월드컵 승리를 노립니다. 세르비아는 조별리그 첫 번째 브라질과의 경기에서 0대2로 패배했습니다. 브라질을 상대로 패배하는 것이 예정된 수순이긴 했으나 유효 슈팅을 한 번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공격력에서 큰 아쉬움을 낳았습니다. 점유율도 41%로 적지 않았지만 박스 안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세르비아는 이번 경기에서 상대적으로 수비가 불안한 카메룬을 상대로 공격적으로 밀어붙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제공권과 피지컬에서 우위에 있는 세르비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세르비아의 지난 브라질전 공격력은 실망스러웠으나 중원이 단단하며 제공권과 세트피스의 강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카메룬은 압박에 취약하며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세르비아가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세르비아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H조 대한민국과 가나의 대결입니다. 먼저 대한민국은 현재 H조에서 1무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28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평균 득점 1.94, 평균 실점 0.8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김승규를 시작으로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문환을 포백으로 두고 이재성, 황인범, 정우영을 이선에 손흥민, 황의조, 나상호를 전방에 세우는 4-3-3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김승규가 7.02, 김영권이 6.98, 김진수가 6.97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부상으로 인해 황희찬, 김민재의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다음으로 가나는 현재 H조에서 1패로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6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승 3패, 평균 득점 1.00, 평균 실점 1.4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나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로렌스 아티 지기를 시작으로 다니엘 아마티, 알렉산더 지쿠, 모하메드 살리수를 3백으로 두고 알리두 세이두, 토마스 파티, 모하메드 쿠두스, 살리스 압둘 사메드, 압둘 라흐만 바바를 이선에 안드레 아이유, 이냐키 윌리엄스를 전방에 세우는 3-5-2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안드레 아이유가 6.94, 모하메드 쿠두스가 6.84, 오스만 부카이가 6.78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안드레 아이유가 한 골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나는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하는 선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조별리그 첫 번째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루과이의 벤탄쿠르, 발베르데, 베시노 등 좋은 미드필더들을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또한 김진수와 김문환이 양쪽 사이드를 굳건히 지키면서 우루과이가 유효 슈팅을 단 한 차례에 그치게 했습니다. 다만 고질적인 공격진의 마무리 능력과 확실한 플레이 메이커의 부재는 눈에 띄었습니다. 또한 김민재의 부상 이슈가 다소 염려스럽습니다. 이번 경기 출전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피지컬과 에너지가 넘치는 가나의 공격진을 제대로 막아낼 수 있을지 우려가 됩니다. 가나는 조별리그 첫 번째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2대3으로 패배했습니다.
가나는 경기 내내 포르투갈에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실점 이후 처참한 조직력 문제와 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수비 방식의 단점이 더욱 부각됐습니다. 다만 점차 발전하는 공격력은 눈여겨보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파티를 필두로 특유의 적극적인 침투와 에너지를 앞세운 공격 방식은 여전히 위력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경기를 치를수록 조직력이 개선되는 점 역시 고무적인 점으로 결코 얕볼 수 없는 상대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조직력에서 앞선 대한민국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대한민국은 보수적인 경기 운영으로 다득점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조직적인 수비력으로 가나의 단조로운 공격을 충분히 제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가나는 아프리카 특유의 탄력과 에너지에서 우위에 있지만 수비를 비롯해 조직력이 아직은 약한 편입니다. 따라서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월드컵도 김프로스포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 가족방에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부담없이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 스포츠였습니다.